2021년 10월 17일 일요일입니다. 일요일 잘 보내고 계시죠? 굉장히 추운 일요일입니다. 비트코인 암호화폐 소식 한 가지씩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뉴스에 팔아라. 비트코인 ETF 승인 매도 촉발할까? 라는 헤드라인입니다. 비트코인이 4월 이후 처음으로 62,000달러를 돌파한 가운데 미국 최고의 암호화폐 중심 VC 회사의 최고 경영자인 댄 모헤드는 비트코인이 이번 황소장에서 이미 100% 상승했다고 말했습니다. 16일 암호화폐 전문 매체 유투데이에 따르면 판테라 캐피털 CEO인 댄 모헤드는 최신 트윗을 통해 비트코인 가격은 7월부터 시작된 새로운 bull market 강세장 흐름에 첫 87일 동안 2배 상승했다고 말했습니다. Bitcoin at $61,000 is twice from where we marked the start of this new bull market in July. For perspective, the median bull cycle went up 15 times over 300 days. 매체에 따르면 모헤드는 2020년에서 2021년에 두 가지 별도의 강세장 단계로 구분한다 라고 합니다. 이전 기간인 2020년 3월 16일에서 2021년 4월 14일 사이의 비트코인 가격은 13배 급등하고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는데 394일이 걸렸습니다. 모헤드의 인포그래픽에 따르면 가장 인상적인 랠리는 2015년에서 2017년에 비트코인 가격이 106배 상승하면서 끝났습니다. 즉, 킹코인 비트코인의 강세장은 평균적으로 300일 동안 지속되었고 가격은 15배 상승했습니다. 다만 모헤드는 최근 발행한 letter를 통해서 미 시카고 상품거래소 비트코인 선물과 코인베이스의 직상장이 고통스러운 bear market을 촉발시켰다면서 뜨거운 기대를 모으고 있는 비트코인 ETF의 승인이 뉴스에 팔아야 하는 sell the news 해야 되는 매도 이벤트가 될 가능성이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암호화폐 전문 매체인 코인데스크는 자산관리업체인 프로셰어가 신청한 비트코인 ETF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가 승인했으며 이르면 18일부터 거래가 시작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프로셰어는 비트코인 현물 가격이 아니라 선물 가격을 바탕으로 ETF를 운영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비트코인은 16일 한국시간 SEC의 비트코인 ETF 출시 승인 소식이 전해지면서 코인마켓캡 기준 62,274달러까지 치솟으면서 사상 최고가인 64,805달러에 바짝 다가섰습니다. 하지만 한국시간 17일 오전 8시 20분 현재는 60,930달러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전일 급등에 따른 차익 실현 매물이 출회하면서 조정 과정을 겪고 있는 것으로 풀이됩니다.
리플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리플 SEC 변수에도 바닥쳤다는 인식이 확산되고 있나요? 승소하면 암호화폐 세계 승자로 남을 것이라는 헤드라인입니다. 블록체인 해외 송금 프로젝트 리플의 고유 토큰인 XRP는 암호화폐 시가총액 1, 2위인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강세장에도 불구하고 보합권의 지지부진한 장세를 펼치고 있습니다. 10월 16일 오후 5시 현재 코인마켓캡에서 인기 암호화폐 리플 가격이 24시간 전 대비 0.40% 하락한 1.14달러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XRP는 지난 7일간 6%가량 올랐습니다. XRP 시가총액은 약 533억 달러입니다. XRP가 횡보를 보이고 있지만 비트코인은 사상 최고가를 갈아치울 기세입니다. CNBC에 따르면 비트코인 거래 가격이 이날 8% 이상 상승하면서 62,307달러까지 상승했습니다. 이날 기록한 비트코인 거래 가격은 4월 17일 이후 최고 수준입니다. 이더리움도 이날 장중 3,895달러를 찍으면서 4,000달러에 바짝 다가섰습니다. 한편 미국의 금융투자 전문 매체인 인베스터 플레이스는 XRP는 7월 19일 현지 시간에 0.5239달러로 바닥을 쳤고 14일 기준 현재 1.1284달러를 기록하고 있는데 이는 거의 3개월 만에 113%가 증가한 것이라면서 리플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반등하면서 더욱 매력적으로 보인다고 진단했습니다. 해당 매체는 빅2 암호화폐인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향후 리플 거래 방향과 진폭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이어 매체는 리플 가격에 영향을 미치는 또 다른 중요 변수는 리플 발행사인 리플 랩스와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와의 싸움이다. 일부 기사는 리플이 소송에서 뒤처져 있다고 하고 다른 기사에서는 리플이 앞서고 있다고 하는 등 현재까진 결과를 알 수 없는 상황이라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매체는 XRP는 현재 카타르와 부탄의 중앙은행에서 송금형 애플리케이션으로 고려되고 있고 최근엔 NFT, 대체 불가능한 토큰 시장에 진입해서 XRP 원장 기반 NFT 프로젝트를 지원하기 위해서 2억 5천만 원 달러의 규모 크리에이터 펀드를 조성하고 있다. 시장에 진입하는 등 긍정적인 이슈가 잇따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지금 이 시각 오늘의 암호화폐 가격 전달해드리겠습니다. 비트코인 7,490만 2천원, 이더리움 476만 3천원, 리플 1,394원, 클레이튼 1,971원, 마지막으로 스텔라 루멘까지 438.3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클래식 66,900원이고요. 루나는 44,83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2021년 10월 17일 일요일 오늘의 암호화폐 소식이었습니다.